유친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은 내가 살고 있는 월성계곡 뒤산입니다. 뒤산. 산 전경이 죽이지. 온 산면이 다 산이에요, 산. 저 보이죠? 저쪽은 덕유산. 덕유산입니다. 덕유산. 덕유산. 혼자는 눈이 다 녹았네요. 눈이 오면 진짜 멋진데. 여기는 내가 살고 있는데, 살고 있는 그 집, 집에서 바라, 건너편으로 바라본 그 마을입니다. 마을. 산 밑에 바둑판처럼 논이 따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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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어 있지요. 얼마나 정겹고 좋아요. 다 바람, 다 산이 산. 뺑 돌아 산이. 이거는 뭐이게요? 이거는 거름입니다. 거름. 밭을 이루려면 거름이 들어가야 된다 아닙니까? 거름을 그 뭐 이거 저 가지고 와가지고 소거름 이런 걸 가지고 요거 딱 쌓아 가지고 비닐로 덮어 갖고 일 년 숙성을 시킵니다. 숙성. 숙성을 시켜 갖고 내년 이제 밭에 그 할 때 파종할 때 하면 거름으로서는 최고 특급 거름입니다. 요거 거름 뿌리가 하면 막 요 더덕이고 막 감자, 뭐 오미자, 사과밭 이런 거 그게 최고입니다. 최고. 요 뒤에 요게는 가, 가을 되면 송이, 송이 잘 알지요? 송이가 엄청납니다. 사람들 요 송이 따로 많이 옵니다. 요. 송이철 되면, 주말 되면.
이제 여기는 날씨가 좀 거하다 보니 좀 춥다 보니까네 밤하고 낮하고 일교차가 좀 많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네 인자 인자 꽃이 피오네, 피네, 활짝 피네요. 다른 데는 저 밑에는 비가 와고 요번에 비가 와고 많이 졌었긴데. 하, 이거 안 보이소? 이거 비닐로 싸가지고 탁 이래갖고 이제 요게 인자 감자, 감자, 감자 순간는 건 감자. 감자가 이제 지금 순간은 한 육, 칠월 달에 되면 이제 수확하거든요. 음, 감자 숨근다고 딱 이렇게 해놨네. 이쁘게 줄 맞춰갖고 얼마나 정겹습니까? 이런 맛으로 이 산에 살고 촌에 사는 거 아닙니까? 그죠? 겉으로 쑥, 쑥을 한번 보여드려. 쑥. 쑥 예쁘지, 그죠? 파릇파릇하다. 이거 쑥 팍 해가지고 막 쑥 털털이 해먹던가. 털털이라고 알랑은 모르겠다. 도시 사람들은. 아니 뭐 쑥떡, 쑥떡 해먹으면 막 쑥떡에 콩국물 팍 묻혀갖고 저녁에 한 세 개씩 먹으면 막 밥 안 먹어도 막 배가 빵빵합니다. 요, 막 여기로는 최고, 최고 음식입니다. 자, 이제 이만 꽃 이쁘죠? 자, 이제 이만 들어가겠습니다. 유친 여러분, 감사하고 고맙고 항상 사랑합니다.